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초의 결혼식 이야기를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자를 창조하기 전에 아담이 자기의 필요를 깨닫도록 조치하셨습니다. 그것이 동물들의 이름을 짓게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 18절로 20절을 읽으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혼자 있는 것이 좋지 못하니 그 말이죠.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니, 하나님이 이 말씀 말고 굳이 합니까? 돕는 배필 지으면 되지. 그런데 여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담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 나 혼자 있지 않게 해 주실 모양이다. 이제 알았겠죠. 이 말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자를 창조하실 것인데 어떻게 창조하실 것인지 그 암시가 좀 들어 있습니다. 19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어떻게 이름을 지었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이르시니 아담의 각 생물을 일컫는 바가 곧 그 이름이라. 아담의 모든 가축과 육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들짐승과 새를 흙으로 지은 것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왜냐하면 창세기 1장에 새를 지으시고 물짐승들 지으시고 흙으로 지었다는 말은 사람에게만 사용했거든요. 창세기 1장. 그런데 그 사람 지으신 것이 흙으로 지었다는 것을 이제 자세히 얘기한 것이 창세기 2장입니다. 그처럼 동물 지은 것도 흙으로 지었다는 것이 창세기 2장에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창조하시면서 그가 만든 피조물들을 다 이름을 명명하셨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아담도 이름 짓는 능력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사람들은요, 자녀를 낳아도 이름을 짓고 물건을 새로 만들어도 이름을 짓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제일 먼저 이름을 짓는 기능을 행사하도록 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다 이름 짓는 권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자녀 이름은 부모가 짓는 것이 절대적인 권리죠. 작명가한테 가서 이름 어떻게 지을까 묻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이름은 부모의 요청에 의해서 지어주는 이름이기 때문에 부모가 지은 겁니다. 자녀 만든 물건 주위에 있는 새로운 것들, 이 이름을 짓는 것은 이름을 받은 대상이 이름을 준 사람에게 의지한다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사람이 없으면 의미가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처럼 하나님께서 사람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요, 창조주가 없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름을 지어주셔서 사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존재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창세기 5장 1절로 3절을 읽어보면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셔서 사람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구독자나 저나 사람이라는 이름을 가진 것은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그런데 아담이 동물들 이름을 지을 때에 동물들 암수가 아담 앞으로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기에게는 짝이 없는데요. 그것도 18절에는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라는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아담은 좋지 못한 마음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라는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시는 엿새 동안에 7번이나 좋았더라 좋았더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곳에는 좋지 못하다는 말을 하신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아담만 지어 놓은 다음에 하나님이 친히 당신의 입으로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담이 그것을 느끼게 하셨습니다. 필요를 느끼게 해주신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아담이 20절에 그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라는 말로 20절이 끝났거든요. 그리고 창세기 2장 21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의 뼈요 살 중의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한 번은요, 이 교회 청년들이 모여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사회하는 사람이 이 세상 성경에 기록된 최초의 시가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어요. 생각을 안 해봤죠. 모두 조용하니까 이 말을 최초의 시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아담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이것이 이 세상에 사람이 지은 최초의 시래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좀 웃었습니다만은 그럴듯하다고 생각한 것이거든요. 아담은요, 하나님이 만든 여자를 이끌고 올 때에 반갑게 받은 모습입니다. 아담이 한 이 말은요. 그런데 이 광경은요, 오늘날 결혼 예식장에서 결혼식 하는 광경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딸을 데리고 신랑에게 안내 인계하지요. 하나님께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이끌어 아담에게로 인계하셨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결혼식을 오늘날 사람들도 그대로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옛날 한국 결혼식은 그렇지 않았죠. 이 서양에서 결혼식 하는 게 한국에도 다 결혼식 그런 식으로 하는데 요즘은 너무 나가가지고요, 주례자도 없고 저희들이 들어와가지고 저희들이 주례할 일 결혼 서약 다 하고 말더라고요. 제가 보고 야, 참 현대화됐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태초에 하나님께서 첫째 결혼식을 시킬 때의 그 모습이 오늘날도 이 결혼식에 시행된다는 것 신기하지 않습니까? 사람은 여호와라 이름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존재라는 사실이 이런 흔적들에 여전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자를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여 만들었습니다. 성경은요, 사람들을 허리에 있었다고 표현을 합니다. 생리학적으로 어떤지는 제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이 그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히브리 7장 9절 10절을 읽으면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아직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고 그랬거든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렸습니다. 창세기 14장을 보면은요, 그때 아직 아브라함은 아들 하나도 낳기 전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레위. 그렇습니다. 레위는 야곱의 셋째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의 증손자 레위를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줄 때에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이 말은 아담의 갈빗대를 취하여 여자를 만드셨다는 이 사실에 근거한 표현이라고 저는 그렇게 깨닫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8절에 보면은요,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음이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이 여자는 원래 남자 안에 있었다는 그 말이죠. 그것을 갈라내어서 여자를 만들어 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하는 일을 통해서 다시 한 육체가 되었다고 하나님께서는 선언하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24절 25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이것은 사람이 타락한 후에 예수께서 구주로 오셔서 사람을 구원하시고 교회의 남편이 되시고 교회가 그분의 아내가 될 것의 표상이 되었습니다. 물론 타락하지 아니했으면 이런 표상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타락하고 예수께서 마지막 아담으로 오셔서 인간을 구원하시면서 교회를 형성하시는 그 일을 하실 때에 이것은 그런 표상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고린도후서 11장 1, 2절에 내가 너희를 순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에게 드리려고 중매한다고 말했습니다. 구독자리나 저는 교회의 구성원 공동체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내, 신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결혼을 시킨데 이것이 여섯째 날 창조하시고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창조주께서 하실 때 모든 생물을 당장 그날 결혼할 수 있는 다 자란 성체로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이 일을 통하여 증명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타락하지 않았으면 예수께서 마지막 아담이 되어 오실 필요가 없었을 것이지만은 오늘날 이런 상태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필요가 없게 됐죠. 우리는 타락한 존재들이고 예수께서는 마지막 아담으로 오셔서 우리를 그분 안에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피로 언약하셔서 혈연을 회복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 것입니다. 예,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이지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여러분이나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아담 결혼식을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신 그 열매로 오늘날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깨닫고 경배하지 아니하면은 부모 없는 고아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효도하는 자녀들이 다 되도록 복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